제가 입으로 좀 골라달라고 어그로 끌면서 올렸던 스타일링 영상은 원래 생로랑 런웨이 룩 따라 입기였어요. 예전부터 이런 스타일링 영상을 만들고 싶었는데 최근에 엄청 유행이었죠? 보니까 예전에도 저는 생로랑 스타일로 입었더라고요. 한평생 에디빠 올곧은 마른 남자 룩이에요. 요즘 트렌드는 또 스키니는 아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런지 댓글에도 왜 스키니진을 입느냐부터 운동 좀 해라까지 저는 다채롭게 피폐해졌었습니다. 그치만 트렌드는 트렌드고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스키니 룩이라서 저는 저의 스타일을 지키기로 했죠. 그리고 디자인들이 너무 옛날 거 아니냐, 하지만 퍼머넌트로 매년 비슷하게 아직까지도 나오기 때문에 예전 룩이라고 할 게 없었습니다. 트렌드는 매순간 변하지만 스타일은 영원한 법이니까요. 스키니 스타일의 넘버원 에디슬리먼. 마른 남자들에게 마른 것이 더 이상 컴플렉스가 아니게 해준 장본인이 아닌가 합니다. 살이 잘 찌지 않는 저를 조금 더 스스로 사랑하게 해줬기 때문에 저는 이 스타일을 입습니다. 바지와 부츠가 생로랑 제품입니다. 유행했던 제품들은 스파 브랜드에서 비슷하게 따라해서 출시하는 제품들이 종종 있었는데 그런 것들 잘 찾아서 구매했죠. 여기서는 시그니처인 부츠 같은 제품들 생로랑으로 매치해줘서 완성해주는데 이것만한 게 없었고요. all black look 많이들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렇다고 제가 매일 생로랑 스타일로만 입는 건 아닙니다. 조금 박시한 오버핏의 제품들도 종종 입었고요. 신발은 발렌시아가, 안경은 톰포드 제품입니다. 저 수트는 제가 스토어에서 판매하는 제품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약간 캐주얼하게 트랙 팬츠도 귀찮을 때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저런 청자켓, 데님 자켓, 크롭 기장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기서는 생로랑 제품이 벨트밖에 없었을 거예요. 각각의 브랜드들에서 생로랑 느낌이 날 수 있게 조합을 해본 룩이었는데요. 생로랑 고유의 제품들, 이렇게 테디 자켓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생로랑 제품을 모으려고 했고요. 웬만하면 저렴한 스파 브랜드에서 기본템들 잘 구매해서 섞어 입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부츠는 이번에 에디 슬리먼이 셀린느로 넘어갔을 때 출시한 첼시 부츠입니다. 생로랑 느낌이 나는 제품들을 모아서 적절하게 매치해줬고요. 자켓은 최대한 크롭 기장들 선호하고요. 테디 자켓과 바지가 생로랑 제품이었고요. 이번에는 수트와 신발, 선글라스 모두 생로랑 제품이었습니다.
생로랑 하면 또 락시크 무드를 빼놓을 수 없죠. 그래서 웨스턴 스타일의 스웨이드 자켓, 이건 자라에서 구매했던, 출시 당시에도 생로랑처럼 출시를 했다 그래서 자로랑이라는 이름으로 되게 유명했던 스웨이드 자켓이었습니다. 선글라스는 빈티지 아이템 제가 모아놨던 거 써봤고요. 벨트와 바지 생로랑 제품이고요. 부츠는 셀린느의 부츠였습니다. 셔츠, 자켓, 벨트, 바지 모두 생로랑 제품이고 부츠만 셀린느 제품입니다. 이 자켓은 에디슬리먼 후속으로 들어온 바카렐로의 디자인이었는데 바카렐로도 꾸준하게 예쁘게 출시해주고 있어갖고 만족스러웠습니다. 다음은 이제 겨울 시그니처 룩이라고 할 수 있는 터틀넥 니트에 지금은 출시가 되지 않고 있는 레더 패널 진, 레페진이죠. 저는 지금도 종종 이 레페진 자주 활용해서 입고 있고요. 다음은 또 제가 좋아하는 MA1 항공 점퍼와 호피 셔츠 이용한 룩입니다. 항공 점퍼는 쇼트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항공 점퍼였는데 쇼트도 생로랑과 굉장히 연관이 깊은 그런 브랜드죠. 에디가 최근에 셀린느로 넘어오면서 여전히 활동해주는 게 너무 고마우긴 한데 평이나 매출도 그닥 좋지 않았던 게 마음이 많이 걸렸어요. 그래도 젊은 층들의 문화를 항상 존중해줬던 에디라서 2021년 시즌은 자기를 조금 내려놓고 트렌드에 적합하게 전개하더라고요. 누가 에디 폰에서 틱톡 좀 지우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영해졌는데 그 와중에도 자기 색은 완전히 잃지 않고 녹여내서 진짜 천재라는 말밖에 떠오르지 않는 에디였습니다. 지금 셀린느에서도 이렇게 비슷하게 전개를 하고 있는 스트리트 스타일 무드의 생로랑 룩입니다. 가디건과 바지 생로랑 제품이었고요. 여기서는 청자켓 알마니 제품이었고요. 여기서도 생로랑 제품은 하나도 없는데 생로랑 느낌이 물씬 나죠? 이렇게 스키니한 룩 잘만 입어주면 정말 하나의 스타일, 고유의 스타일을 유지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생로랑 룩 한번 소개해 봤는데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그러면 또 다른 영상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지요. 여러분 안녕!